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고마령 터널입니다.
와, 터널인데 시꺼매.
예, 여러분들이 지금 나온 곳이 고마령 터널 통과하셨고요. 이 고마령 참변에서 생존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수홍 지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수홍 지사라는 분이 계신데, 여러분이 그 1920년대 중반에 참의부에서 국내로 특파해서 우리 친일파, 그 경기도 안성 지역의 친일파라든가 이천 지역의 친일파라든가 여러 친일파를 제거한 대표적인 인물 가운데 이수홍 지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홍 지사는 경기도 이천 사람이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이천에 가면 그 뭐 온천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시내에 보면은 이천 그 초등학교가 있어요. 이천 초등학교 앞에 가면은 이수홍 지사 또 동상이 서 있습니다. 바로 그 이수홍 지사가 이 고마령 참변, 고마령 참변에서, 그리고 이수홍 지사는 그 당시에 서울 시내로 또 들어와가지고 일본 경찰을 그 사살한 그런 인물로서도 그 당시에 여러 날에 걸쳐서 뭐 신문에 대서특필됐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 인물이 바로 이거 고마령 참변에서 생존해서 그 일본군에게 그 원수를 갚겠다고 해가지고 의거를 일으켰던 그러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1920년대 중반에 대표적인 항일지사 그리고 의열투쟁가로 알려진 이수홍 지사가 바로 이곳 고마령 참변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쭉 내려가면 첫 번째 좌측에 마을이 나타나는데요. 거기 마을에 뭐 십자가도 하나 있습니다. 그 마을이 바로 그 대양차라는 마을입니다. 대양차라는 마을이고요. 거기도 역시 참의부 근거지가 있었던 대표적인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지금보다 조금 더 내려가면은 좌측에 대양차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예, 그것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한국민족운동사학회 쪽에 대학에 계시는 선생님들은 우리 숭실대학에 있는 황민호 교수 있지 않습니까? 그 황민호 교수가 이 대양차 쪽에 그 유적지를 발굴하는데 상당히 그 기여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그때 거기 이제 그 교회가 있어가지고 교회 가서 이제 뭐 이렇게 예배도 기도도 드리고 뭐 여러 가지 해서 저희가 이쪽에 사실은 뭐 먹을 거 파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쪽에 이제 대양차 주민들이 저희한테 답사진한테 황민호 교수가 기도한 덕분으로 이게 씨암탉도 얻어먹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참고로 좀 말씀을 올렸습니다.